아동학대죄로 처벌해달라는 내용의 집단 고소장이 접수가 됐습니다. 오늘 퀵터뷰는 양육비 해결 모임 김준 대외정책팀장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앞서 보니까 팻말에 나쁜 엄마, 나쁜 아빠 이렇게 처벌해주세요 이런 팻말이 일단 눈에 띄었는데 양육비 해결 모임 어떻게 좀 결성이 된 건가요?
네. 어, <clears throat> 양육비 미지급은 십 년 전이나 지금까지 달라진 게 없었고, 그런 법안을 집단적으로 좀 변경을 해야겠다는 집단적인 요구가 좀 심화되는 가운데서 양육비 피해자들이 어, 그, 다 같이 모여서 이 문제를 해결해보자는 의의로 결성이 됐습니다.
아, 혹시 성비도 좀 여쭤봐도 될까요? 주로 뭐 엄마가 많은 겁니까?
네?
아빠가 좀 더 많은 겁니까? 아무래도 네.
어, 아무래도 어머니들이 더 많으십니다.
음.
양육자들이 대부분 또 여자분들이시다 보니까, 예.
네. 그렇군요. 자, 이번에 그렇게 소송에 나선 게 여섯 번째라고 들었어요. 바꿔 말하면 그동안 여섯 번 동안이나 이제 다섯 번 동안이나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건데 가장 큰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이제 반복되기보다는 이게 저희가 계속 이제 인원들은 추가돼서 모임에 들어오시다 보니 저희가 일 차부터 시작해서 계속 인원들이 모여질 때마다 여섯 번째 고소장을 제출을 한 것이고요.
네. 그렇군요.
근데 네, 또 이제 이 양육비 미지급이 아동 학대라는 인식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인식 개선을 위해서도 저희가 지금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양육비를 그러니까 이혼한 아빠든 엄마든 어, 돈이 있으면서 양육비를 안 주는 것은 아동학대죄다. 여기에 해당한다. 이런 걸 좀 알리고 싶다. 자, 비록 뭐 부모는 여러 가지 이유로 사정상 헤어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자식은, 자녀는 뭐 아버지든 어머니든 모두 자녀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전 배우자 측에서 이렇게 양육비를 거부하는 이유는 일단 경제적인 이유를 내세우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경제적인 이유를 많이 내세우지만 대부분 다른 사람들의 명의로 재산을 돌려놓고요. 또 그다음에 이제 새로운 가정을 시작하면서 새 가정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된다는 이유로 양육비를 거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책임이 이행을 해야 되지만 안 하는 전 배우자 중에서 정말 경제력이 없는 사람과 경제력이 있음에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재산의 명의를 돌려놓는다거나 이런 좀 구분은 어떻게 하나요?
어, 대체 이제 뻔히 이 분들을 저희들이 이제 양육자들은 이 비양육자들의 상황에 대해서 모르지 않잖아요.
네.
같이 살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요. 예.
예, 그리고 대부분 솔직히 성인들은 다 경제적인 능력이 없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음.
어디서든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
그런데 이제 그런 일자리를 또 돌려놓고 지금까지 해왔던 직장들이나 사업처를 다 돌려놓는 경우를 보고 저희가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군요. 자, 단체에서 파악하실 때는 일단 이혼 가정의 양육비 미지급률은 어떻게 파악되고 있습니까?
네. 지금 뭐 법제적으로 나온 것도 양육비 이행관리 <clears throat> 공단에서 하시는 것도 미지급 미지급자들 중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지금 관리가 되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한 삼십칠 퍼센트만이 해결이 됐고 나머지 전체적으로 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양육비, 그 헤어진 사람 중에서 양육비 미지급 문제를 안고 계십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현실적으로 이렇게 혼자 아이를 키우면서 경제 활동도 해야 되고 이렇게 소송까지 하려면 사실은 비용이 많이 들 텐데 이 실제 아이를 혼자 키우는 분들의 경제 상황도 한번 좀 구체적으로 전해주시죠.
네. 어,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생계가 문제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이제 엄마 혼자 양육하다 보니까 생계비에 양육비까지 다 책임을 져야 되는데 저희 나라 한부모 가정에 대한 그 복지 혜택은 너무 부족하고요.
네.
사실 백오십만 원이라는 그 금액이 정해져 있는데 수급비나 뭐 국가적 혜택을 받으려면 백오십만에, 백오십만 원 이하의 금액을 벌어야 하는데 요즘에 거의 그, 그 최저급여도 그 이상이 넘어가 버리니까 결국은 뭐 국가에서 제, 그 보조해준 혜택도 받을 수가 없고 그런 법의 사다, 사각지대 속에서 이백만 원 정도 받아서 아이 양육하고 생계하고 월세 내고 하면은 굉장히 상황들이 많이 힘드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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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그런 상황에 노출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일단 지금 현행으로는 양육비 직접 지급 명령 제도가 있고 또 이행관리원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실효성은 좀 이, 있는 건가요? 이런 제도들은?
아니요, 거의 현재 그 직접 명령 지급 같은 경우도 신청을 했을 때 거의 기각되는 경우가 많고요.
네. 음.
아주 극소수만이 받아들여지고 있고 그것도 한시적 지급이기 때문에 거의 뭐 이, 삼 개월 정도의 혜택밖에 받을 수가 없고요. 그다음에 이행 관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이제 인원도 부족하시고 재정의 문제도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한번 신청해 놓으면은 최소한 신청해서 접수돼 이렇게 실제로 단계가 들어가는 데까지 삼 개월이 걸리고 뭐 법률공단으로 넘어가는 거 육 개월이 걸리다 보니까 그 시간 동안에 또 이렇게 그 격차나 공간이 생겨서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은 도움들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아, 오늘 그 기자회견 여신 거 보니까 일단은 지금 이 미지급 문제가 지급을 강제할 수단이 없기 때문에 실질적인 좀 수단을 찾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던데 조금 끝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수단을 좀 고민하고 계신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저 지금 얼마 전에 정춘숙 의원님과 맹성규 의원님께서 법안을 제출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신상공개, 그다음에 운전면허 제한, 그다음에 여권 취소, 그다음에 맹성규 의원님께서는 아동, 아동학대로 금지 조항에 넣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외국 같은 경우에도 아동 그 양육비 미지급할 경우에는 행정적이나 법제적 조치들이 있는데 저희 나라는 전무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조, 제재들이 조금 행정적 제재들이 생긴다면 이분들이 조금 더 양육비 미지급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경고도 되고 훨씬 더 잘 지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앞서 말씀하셨다시피 뭐 부모는 헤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이제 사회가 바뀌었기 때문에. 하지만 어, 키우는 부모는 키우는 부모대로 또 안 키우는 부모는 안 키우는 부모대로 자녀에 대한 책임만큼은 좀 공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양육비 해결 모임 김준 팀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몸 좋아.